안녕하세요. 땅땅땅 마담제이입니다. 오늘은 우리 모두가 다 아시는 가수 조영남 선생님 아시죠? 그래서 그분이 사시는 아파트에 많이 예전부터 방송으로 많이 출연해서 보셨을 거예요. 한강뷰가 딱 떡하니 보이는 청담동에 있는 아파트인데요. 놀러 가가지고요. 작업 공간으로 주로 쓰신 그 거실 위주로 한번 촬영을 했고, 이번에 또 새로운 책도 쓰셔가지고 저한테도 선물을 주셨어요. 그래서 잠깐 어떤 view인지 또 작업 공간 또 작품이 얼마나 많이 늘었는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지금 가수 조영남 선생님의 집입니다. 한강에 있는 집 중에서 제일 비싼 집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view가 진짜 좋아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작업 공간으로 또 거실도 사용하고 있어가지고요. 작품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얼마 전에 무죄 판결 나가지고 또 이후에 작품을 신작을 많이 내셨는데요. 네, 작품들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한강뷰가 진짜 끝내주네요. 와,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비싼 아파트 view입니다. 안녕하세요, 조영남 선생님. 요즘에 신작으로 작품 많이 그리시는 것 같은데 지금 어떤 작품 그리세요?
보면 모르냐?
<laughs> 태극기 시리즈요? 네. 요즘에 무죄 판결 나서 좋으시겠어요?
뭐, 좋긴 뭘 좋냐?
당연한 거예요?
아이, 난 무죄 판결 전에도 좋았고, 무죄면 어떻고, 유죄면 어떻고.
네. 선생님 새로운 또 책 내신 것 같은데. 와. 제목이 세네요. 이 망할 놈의 현대미술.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?
재판 받다 보니까 변호인도, 검사님도, 판사님도 미술을 모르는 거고, 그래서 정말 쉽게 현대미술을 책을 써야겠구나.
네.
그래서 쓴 거야.
그런 의미에서 쓰신 거구나. 선생님 집 한강뷰가 너무 좋아요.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집일 만한 그런 view인 것 같아요.
아, 제일 비싼 집은 아니야.
<laughs> 이제 제일 비싼 집 아니에요?
옆집에 더 비싼 집 생겼어.
아, 지금 공사 중인데요.
다 완성됐어.
거의 다 완성됐어요.
이제 가을에 다 입주해. 거긴 진짜 좋은 집이지.
이번에 새롭게 지었으니까 아무래도 그죠?
멋있습니다, 선생님.
뭐가?
집이랑 선생님 그 그림이랑 책 쓰신 거 전부 다.
고마워.
네. <laughs> 약간 좀 예전의 모습과 다르게 좀 겸손하신 느낌으로 작업에 열중하고 계셨는데요. 이제 안 시간이 굉장히 오래돼서 편안한 사이예요. 그래서 좀 편안하게 말씀을 많이 했고, 새롭게 책을 쓰신 제목, 예, 이 망할 놈의 현대미술. 네, 굉장히 세게 제목을 정했는데 저는 차라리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책을 좀 쉽게 풀이한 게 저한테는 좀 오히려 더 많이 와닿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고요. 네, 여기 뭐라고 썼는지 잘 볼게요. 네, 임지원한테 그냥 줌, 조영남, 2020년 7월 26일. 네, 땅땅땅 마담제이로 여러분을 맨날 찾아가지만 제 실명은 임지원. 네, 너무 재밌게 쓰셨어요. 그냥 줌. 이렇게 약간 사인을 부탁하던지 뭔가 하면 항상 모든 분들에게 재미있게 위트 있게 좀 글을 남기시는 것 같아요. 좀 어때요? 좀 잘 보셨나요? 네, 다음에도 또 좀 더 참신한 내용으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땅땅땅 마담제이였습니다. 네, 다음에 또 만나요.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. 안녕!